롤 하지? <laughs> 야, 여기 어디 누가 잠입, 응? 잠입할 수도 있어. 조심해. 방벽 깨부셔.
방벽 있어?
어, 있어, 있어.
그도.
힐 안 주냐, 저기? 야, 뭐 위줌이야.
헐, 이걸 재워? 나이스 케어.
이걸 깨워? 어떻게 깨운 거지?
아, 떨쳐. 클라스에 깜짝 놀랐지. 응?
위도 한대. 어, 나이스. 여기 탱커가 없구나. 너가 잡을 수 있지?
같은 생각, 같은 생각.
왜 못 잡냐?
그냥 나 두 대 더 남았었어.
어, 위도 따였다. 저기 위도 피 없어서 못 나오거든. 왼쪽으로 나왔다.
아, 이걸 어떻게 재워? 뭐지? 뭔가 잡았는데. 다 누웠지?
야, 망치 막아라.
아, 망치가 아니라 힐이 안 들어온다. 와, 힐러 다 있는 거 개빡친다.
저긴 살렸는데 저 와중.
안 써? 안 써? 너한테라도 줘야 될 거 아니야, 궁 채우게.
아, 땅 다 먹혔다, 야.
너 있어?
나 자고 있잖아. 아나가 이 안에 있거든.
가다, 가다, 가다.
아, 뒤로 그냥 쓸까?
괜찮은 것 같아. 어떻게 망치가
아, 뒤에 다 놓고 다 야, 죽냐?
잘 가고.
깜짝이야. <laughs> 나이스. 중각 어땠어? 뭐 있었어?
에모이스. 아이팅.
아나 스킬 뺐다. 야, 위도 왼쪽에. 아!
아, 떴어.
아이씨. 마우스 스킵 났어. 야, 왜 서로 힐이 안 되냐?
힐러 없다? 아이고, 죽었네.
아, 뽕 언제 써?
아, 방벽을 잘못 줬어. 아, 나 다 잘못 줬다.
또 아나가 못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아, 나 근데 왜 앞으로 나와서 죽었지?
아나, 아, 맞아. 아, 병신 새끼.
옆에서 죽었어.
어떡하지, 나.
젠야탄 살아있잖아. 초월 쓰고도.
그걸 때워? 나 돌진 당한다.
어. 나 궁 있거든?
나 옆으로 나왔어. 나 옆으로 나왔어. 쓸 때 말해, 쓸 때 말해, 그럼. 써도 되고.
지금 안 돼.
수면 빠졌어, 수면 빠졌어.
야, 방벽 줬어, 나. 없어, 방벽. 아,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딜러 뭐해? 딜러가 없어, 지금.
갑자기?
아, 망치 좀 에반데?
아, 아,
아, 딜러 힐러 다 없어, 지금. 아, 젠야타 혼자 게임해.
아, 망치. 아, 생각 못했어, 저거.
<laughs> 자냐? 자리야, 자방까지. 아, 힐 안 주냐고. 73이야, 10세야.
얘 안으로 가? 자꾸 얘 안으로 가. 가, 그냥.
아니, 너가 앞에 있어서 나는 이 방 먹으려고 들어간 거야.
아, 또 이거 돌진각이다, 이랬어. 어?
아,
나이스.
아, 내가 뭐 할 수가 없어, 지금. 아, 씨. 네가 자고 있고 젠야타는 둔피한테 맞았고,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떻게 살려. 아, 젠야타를 빼세요.
어, 이거 돼?
힐도 못 받고 있는데 왜 하는 거야.
초월발로 밀어야 되나?
씨발, 초월도 지금 존나 느린데.
아, 나 저격수.
아, 계속 죽네.
아,
지금 젠야타만 따요, 딜러들한테.
늦었다.
아, 또 죽었어.
걔는 왜 죽었어?
힐러 죽었어.
힐러가 죽었다고? 빼자, 그냥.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아, 저 병신 진짜. 야, 힐 안 돌려? 얘 뭐야?
와, <laughs> 핵이야?
여기 방으로 가자.
아, 자, 씨발.
자냐?
난 1층으로 갈게. 난 1층으로 갈게.
일단 여기 몰아냈어, 2층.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2층으로 못 오지.
천. 나왔어.
아, 답답해. 자탄 아니면 밀 수가 없는데, 와, 어떻게 하려고 하면 죽냐, 다. 미치겠다, 진짜. 내 지금 자탄을 씨발 2분 넘게 들고 있었어.
자기 그렇게 안 나와?
아니, 내가 쓰려고 하면 다 죽어버리잖아. 저기 있는 자탄 왜 안 쓰는지 알아? 그냥 한타를 이겨버리거든. 와.
와, 왜 너가 죽어?
아.
뭔 초월이야!
아니, 얘네 자리를 먹어도 안 와, 앞으로.
훈련할 때처럼.
아, 짜증나, 진짜. 아니, 왜.
아, 못 맞춰! 아, 진짜 잡았다.
야, 어떻게 힐러랑 딜러랑 넷이서 씨발 화물을 밀고 있냐. 너무한 거 아니야? 망치 없지?
어, 난 없고, 얘 있어, 얘 있어.
있어? 뭐야.
아, 미쳤다.
나이스. 왼쪽에 위도.
아?
너가 오른쪽으로 가. 와, 모네드야, 이거. 아. 위도 바꿨다.
아직 싸울 수 있다.
이네, 이제.
안녕하세요.
나 진짜 연뿌.
왼쪽으로 와. 좁은 쪽으로. 좁은 쪽으로.
왔어, 왔어, 왔어. 방벽 줘. 아!
아니, 시간 쓰자.
망치 온다.
와, 저긴 뽕도 계속 써주는데 미치겠다. 너밖에 때릴 사람이 없어. 나이스.
아, 앞으로 오면 안 되는 건가?
다 뒤에서 놀고 있다, 야. 와, 이걸 사네.
나이스.
나이스. 방금 잘못 줬고요.
야, 막았잖아!
잡았어, 잡았어.
아니, 이건 아니지. 아니, 방벽 들고 있는데 왜 망치 맞아? 나 진짜 이해가. 아, 개빡. 아니, 왜 이래? 돌았어, 이 새끼들.